안녕하세요. 이승원입니다. 이승원 티비의 이승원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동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동압, 산업 환기에서 다루는 부분이지만 수질이나 대기 이런 환경 부분에서도 유용하게 적용할 수 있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산업환기 부분에서 지금 음, 동압을 제가 보-, 살펴보겠습니다. 자, 동압입니다. 산업환기 기초 부분의 동압입니다. 자, 먼저 동압에 대해서 개념이 어떤가 이걸 이제 알아보도록 하고, 동압의 측정하고 특성 이것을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교재는 오백이십구 쪽에 들어 있습니다. 자, 여기는 관벽면입니다. 관벽면이고 여기도 관벽면입니다. 아, 관벽면에서 지금 유체가 흐르고 있습니다. 가스가 흐른다고 보고요. 여기 지금 뭘 해놨냐면 가운데 부분에 뭐가 됩니까? 전압공이 있습니다. 요 가운데 부분, 유체가 흐르는 가운데 부분입니다. 정중앙에 전체 압력을 측정할 수 있는 전압공입니다. 이것을 전압공이라고 그래요. 공이 여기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 벽면에는 뭐가 됩니까? 또 구멍이 하나 뚫려 있죠. 이 벽면에는 정압공이라는 거예요. 정압공. 그래서 이 가운데 들어오는 유체가 어떻게 됩니까? 이 액주 형태를 그러니까 밀죠. 어, manometer의 이쪽 한쪽 귀퉁이를 밉니다. 한쪽 면을 밀어요. 밀어서 아래쪽으로 이제 작용합니다. 이것이 전압이 작용하는 방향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정압공에서는 어떻게 됩니까? 여기에 벽면에서 뭐가 됩니까? 지금 유체가 강하게 흐르고 있기 때문에 위로 뭐냐면 작용하는 끌어당기는 힘이 작용하겠죠. 그래 부압으로 작용한다고 지금 본 거예요. 마이너스 압력이 작용하고 여기서는 뭐냐면 전압이 플러스 압력으로 작용합니다. 이 힘에 의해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힘이 밀고 당기고 이러한 형태로 해가지고 어떤 뭐냐면 압력의 차가 생기죠. 여기는 전압이고 여기에 작용하는 것은 정압입니다. 그래서 그 차압을 얻을 수 있는데 이 차압, 이 차압, 즉 전압과 정압의 차압이 바로 동압에 해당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동압을 속도를 유발하는 압력이다 해가지고 동압을 속도압이라고도 합니다.
속도압. 자, 그러면 이제 다시 시뮬레이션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현재 뭐냐, 봉액은 어떻게 됩니까? 나란히 있습니다. 이게 수평, 수평이 되어 있죠. 그러다가 지금 뭐냐면 유체를 한번 흘려 보겠습니다. 유체를 흘리면 여기서 이제 전압공에서 이렇게 압력이 작용합니다. 아, 그렇죠? 그러면서 이렇게 이거는 빨려 들어가니까 위로 올라가죠. 이쪽 면은 다시 이거는 미니까 내려가는 것이고 이쪽은 올라갑니다. 그렇죠? 어, 그렇게 해가지고 뭐냐면 차압이 형성되는데 저것을 동압이라고 한다. 이런 얘기예요. 자, 그러면 이제 동압의 개념은 유체의 속도 에너지를 압력 단위로 나타낸 것입니다. 속도 에너지를. 그래서 측정 위치가 관로의 중심과 관로의 벽면 양쪽 두 곳에서 측, 측정을 해야 돼요. 이 가운데에서 측정하는 것이 전압이 되겠고 벽면에 측정하는 것이 정압이 되겠습니다. 자, 측정 단위는 뭐냐면 밀리 에이치투오부터 PSI까지 다양한 단위로 이 압력 단위를 표현할 수 있어요. 면적당 힘, 면적당 뭐냐면 작용하는 중량, 이 단위 같으면 전부 다 뭐냐면 가능한, 사용 가능한 단위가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특성을 보게 되면 유속의 제곱에 비례해서 증가합니다. 유속의 제곱에 비례해서. 그래서 우리가 보통 뭐냐면 동압을 피브이는 이지분의 뭐가 됩니까? 아, 감마 V제곱 이렇게 보통 많이 쓰죠. 유속의 제곱에 비례해서 이 요것이 이제 동압입니다. 동압이 어떻게 됩니까? 증가된다. 아시겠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유체 비중량, 밀도에는 비례합니다. 요 밀도에 비례하고 유속의 제곱에는 비례할, 밀도에는 비례하고 유속의 제곱에는 제곱에 비례하는 것. 유속에는 제곱에 비례하고 밀도에 비례하는 이것이 동압의 크기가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동압을 측정했을 때는 뭘 구한다는 거예요? 이 유속을 구하는 겁니다. 음. 그럼 이 유속이라는 것은 차압이 뭐냐면 피브이, 동압이니까 바로 뭐가 됩니까? 여기서 감마 이거분의 이 지 피브이 이러한 형태로 뭐가 됩니까? 유속을 구할 수 있죠. 여기는 제곱이니까 얘는 뭐가 됩니까? 이렇게 해서 이분의 일을 하든가 아니면 루트를 씌워가지고 유속을 구한다 이거죠. 아시겠죠? 예. 그래서 이제 여기는 덕트 내에 지금 흐르는 동압 측정, 이것에 대해서 이것은 뭐가 됩니까? 유속을 측정을 해야지만 뭘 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이제 단면적, 여기 흐르는 이 단면적이 있다고 그러면 이 단면적, 여기 이제 단면적입니다. 이 단면적. 단면적을 가지고 여기 흐르는 유속을 어떻게 됩니까? V라 하게 되면 얘가 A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단면적 곱하기 유속이면 여기에 흐르는 유량을 구할 수 있죠. 그래서 여기에는 Q 이퀄는 A 곱하기 V 해가지고 유량을 구할 수 있습니다.
이 유량이 얻어져야지만, 요 유량이 얻어져야지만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이제 덕트의 크기라든지 아니면 뭐냐면 그 공정에서 여러 가지 공정이 있을 거 아닙니까? 그 공정에서 나오는 가스량을 다 합했어요. 합했을 때 뭐냐면 어느 만한 속도로 이걸 뭐냐면 반송을 할 건가, 그걸 뭐냐면 결정을 하는 것이고, 그 속도에 따라서 어떻게 됩니까? 단면적을 조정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속도를 나는 뭐냐면 이것을 속도를 십 미터 per sec로 하겠다, 이렇게 결정을 했을 때는 뭐가 됩니까? 여기에 유량은 이미 뭐가 됩니까? 공정에서 공정 유량의 뭐가 됩니까? 합이에요. 합입니다. 그러니까 공정이 가동하는 한 그 유량은 생긴다는 거죠. 가스량이 생기는 거니까 이거는 뭐가 됩니까? 이미 정해져 있는 값이에요. 이 유량만큼은 밖으로 배기를 시키든지 아니면 다른 데로 반송을 시키든지 이송을 시키기, 시켜야 되겠다. 이게 결정이 된 상태라는 거지. 그러면 뭐가 되느냐면 여기에 뭐가 됩니까? V라는 것이 중요하죠. 저 유속이 어떻게 됩니까? 덕트가 견딜 수 있냐? 그러니까 두께하고도 관계되는 되는 겁니다. 음. 그 다음 뭐냐면 이 덕트가 지나갈 때는 벽면에 전부 다 천장면에 앙카볼트를 밟죠. 박죠. 그죠? 그러면 이제 철판으로 해가지고 이것이 이제 쭉 그러니까 뭐냐면 이 덕트가 사각형이든 원형이 됐든 이동을 하는데 그것이 뭐가 됩니까? 유속이 너무 빨라버리면 어떻게 됩니까? 막 떨림, 진동 같은 게 생깁니다. 그리고 뭐냐면 동력의 낭비를, 낭비를 가져오죠. 그래서 뭐냐면 이 적합한 이 유속이 결정이 되면 여기에 따라서 뭐가 됩니까? 사분의 파이 D제곱 이런 등의 이러한 식으로 뭐가 됩니까? 직경을 결정하는 거예요. 그러면 직경이 어디 적절해야지만 뭐냐면 재료비도 적게 들어가죠. 그렇죠? 직경을 너무 작게 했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이게 뭐냐면 유속이 빨라지고 유속이 빨라지는 만큼 동력 낭비가 커집니다. 그 다음 너무 커져버리면 어떻게 되죠? 먼지 같은 것이 섞여 있을 때는 어떻게 됩니까? 빠른 속도로 지나가지 못하고 침강이 돼버리죠. 덕트 내에 뭐냐 먼지가 많이 쌓이는 그런 현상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걸 결정을 할 때는 사실은 뭐냐면 여러 가지 압력도 중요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우리가 이제 여기에 어 설계할 때 먼저 뭐냐면 신경을 쓰는 것은 동압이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제 정압 같은 것은 왜 중요하냐 그러면 정압은 뭐가 되죠? 마찰 저항으로 작용한다 그랬죠. 그렇죠? 그 마찰 저항이 작용하기 때문에 송풍기가 만약에 끌어당기는 힘이 십이라는 힘이 있는데 이 저항이 너무 커가지고 오라는 저항이 생겼다. 그럼 뭐가 됩니까? 송풍기가 실질적으로 뭐냐면 끌어당기는 힘은 오밖에 되지 않는 거예요. 전체 십인데도 뭐냐면 능력을 발휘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동력 모터의 효율이라든지 이런 것에 뭐냐면 영향을 주고, 유지 비용에도 어떻게 돼? 가장 큰 중요한 역, 역, 어, 영향을 주는 것이 이제 정압과 동압이다, 그죠? 그래서 이제 공부를 잘 알아둬야 되는 게 정압. 정압은 마찰 손실과 관계가 있는 것이고, 물론 뭐냐면 여기에 동압도 관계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동압은 어떻게 됩니까? 유속과 관련 있는 거니까. 유속은 뭐가 됩니까? 마찰과 관련 있는 거죠. 유속이 빠르면 마찰 손실도 커지는 겁니다. 그래서 정압과 동압은, 동압은 이송하는데, 그 다음에 정압은 저항에, 이 두 가지가 이제 어우러져서 마찰 손실 같은 것이 이제 있고, 또 이 마찰 손실을 이겨가지고 송풍기가 뭐냐면 가동이 돼야지만 원활한 뭐냐면 반송이나 흡입이 일어난다, 이런 거죠. 그런 의미에서 지금 이 압력은 중요하다, 그죠? 아시겠죠? 어, 그래서 꼭 지금 이제 기초지만 탄탄하게 여러분들이 이, 이것에 대해서 대비를 해 두셔야지만 나중에 공부할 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꼭 찾아서 어, 보시고 잘 이렇게 챙겨서 공부 학습해 두셔야지 됩니다. 감사합니다.